왜?
자, 일단은 네, 오늘 여섯 번째 마지막 경기가 네, 시작이 됐습니다.
화 안 나도 욕은 해요.
<laughs>
<laughs>
자,
아, 네, 일단 오늘 마지막 경기 위성으로 진행이 되고요. 네, 이번 경기에서 한 팀은 탈락을 하게 되고 한 팀은 조 2위로 올라가는 점.
그렇죠.
네, 중요한 경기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기는 팀이 또 바로 조 2위로 진출을 하기 때문에 자, 두 팀 모두 좀 집중을 해서 경기를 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네 분이 올라가는 게,
자, 이거 좀 냄새가 나요. 자, 냄새가 납니다.
지금 여러 번 나왔던 플레이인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사실 위성의 첫 번째 오더는 항상 굉장히 많이 나오는 오더거든요. 자, 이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분이. 저 오더를 사용할 때 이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떻게 해주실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스나분이 두 분이세요.
오, 네, 노리고 오신 것 같아요. 자, 레드팀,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전혀 발소리를 내지 않고 있어요. 어느, 뭐 중이든 기계든 옥이든.
뭐, 중, 기계, 자, 일단은 중까지도 보고 있고요.
굉장히 조용해요.
자, 일단 방입에서 뭔가 사실은 이상한 걸 느껴야 돼요. 왜냐면 이 시간쯤이면 기계에 분명히 와서 개구발이나 기계발이 들려야 되는데 지금 아, 그렇죠.
근데 이럴 때 느낌이 이상하다 싶으면은 옥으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렇죠. 일단 들어가요. 일단 들어가요.
아, 맞았어. 죽어서 맞았어.
일단 들어가요.
아, 네, 일단 잘랐고요.
자, 일단 중 잡아줬고요. 자, 일단 B에서 아까 B보다 낚시를!
아, 너무 쉽게. 와.
네, 와, B 박스에서 낚시를 하고 계셨어요. 자,
아까도 좀 고개 좀만 돌렸으면 잡았을 것 아쉬운 플레이가.
그렇죠. 중에서, 우와, 지금 에케 전무님이 4kill 하셨어요. 아, 이게 all kill까지.
아, 순식간에.
아깝네요.
아, 이게 어느 중이나 기계에서 발소리를 계속 내주셨으면은 헷갈려서 일단 옥을 좀 가볍게 왔을 수도 있는 건데.
아, 그렇죠. 조금, 네. 아, 이게 너무, 기계도 그렇고, 중도 그렇고, 조금 너무 조용했던 것 같아요. 좀 사실은 사운드를 좀 내주고, 폭을 좀 빼줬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렇죠.
기계 쪽에서. 자, 일단은, 네네.
네, 일단 이번에는
자, 기계 쪽에 앞에서 스나이퍼! 와!
좀 너무 늦게 빠졌죠.
스나이퍼를, 네. 아, 이게 한번 딱 쏘고 안 맞았으면, 네. 좀 바로 빠졌어야 되는데, 조금 느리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스나분이 잘리신 상태인데 그래도 뭐 아직 네 분이 살아계시니까요.
네. 자, 5대4 상황이긴 한데, 사실은 위성이 어느 정도 들어가기가 또 조금 어려운 거기 때문에, 자, 일단 레드팀의 선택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와!
혼자 왔나요?
자, 네. 바로 같이 들어왔으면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았을까. 네. B쪽에도 지금 수비가 계속 있고. 자, 사실은 아까 B를 1라운드에 가서 4명이, 네, 아무것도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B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네, 아까 좀 약간 이게 안 좋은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계속 플레이가 조금 늦어요.
네. 폭 맞았어요, 지금.
네, 일단 조금은 적극성 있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덕샷, 와,
아, 피가.
피가 지금.
하지만 살아있어요. 아직 죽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사실 피가 1이든 100이든 헤드는 한 방이거든요. 또 그거를 또 이용을 해서 또 아직까지는 뭐 경기를 분명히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레드팀이 굉장히 좀 이렇게 머뭇거린다는 느낌일까요, 지금? 조금, 네.
갈팡질팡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조금 되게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좋게 먹힐 수 있는 거는 약간 흐름을 진이 빠지게 하는 전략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대방의 그 패턴, 그러니까 템포를 좀 이렇게 늦춘다고 하죠.
그렇죠.
자, 이렇게 블루팀이 계속 보고 있는데 안 들어오면, 그렇죠.
약간 블루팀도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약간 좀 딴 데 볼까?
움직이게 되죠.
누가 가만히 있지 못하죠, 원래.
자꾸, 네. 그렇죠, 그렇죠. 방입에 계속 1분을 있었는데 안 들어오면 중도 한번, 아, 좋아요!
아, 여기 분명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게 사람 집중력이라는 게 또 지속하기가 어렵거든요.
살짝 흐트러졌을 때.
네. 들어가요.
방입했습니다.
바로 들어가요.
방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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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까지 들어왔어요.
방 들어왔어요, 방인. 방설 한번 붙어야 돼요. 방설 붙어야 돼요.
계단에 있어요. 총 들어야 돼요.
잡았죠, 잡아줘야죠, 잡아줘야죠.
총 들어야 돼요. 좋아요. 와! 자, 3대1.
네, 지금. 아, 네, 잡아주면서, 네, 이렇게 1대1 상황으로 진행이 됩니다.
와! 네. 그렇죠. 자, 지금 방금도 B 가셨던 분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굉장히 또 방입 설하는 데까지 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고, 자, 블루팀 입장에서는 이제는 조금 그 레드, 그러니까 트랩팀의 템포에 좀 맞춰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계속 트랩팀이 좀 느리게, 네, 느리게 느리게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레드팀 한번 보죠.
아, 이번에도 이 전략을 쓰는데 이게 두 번 연속으로 진행되면은 뭐 아까 뭐 한 번 건너서긴 하지만,
자, 똑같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항상 좋은 전략은 한 번은 정말 좋은 전략이고, 따로 들어가나요? 따로 들어가나요?
그래서 분명 아까 건디에서 낚시가 있었는데요.
그렇죠.
한 번 써가지고 갔죠.
낚시를, 와! 좋아요, 좋아요. 두 번 안 당하는 게 좋아요.
네, 일단 5분 먹었으면 자리 잡고 지켜야 돼요. 자리 잡고.
자, 자.
이제 자리 잡고 서라고 지켜야 되는데, 아, 가지 말았어야 되는 거죠, 저거는.
자, 와! 와! 그렇죠. 저기까지 갈 필요가 굳이 없었거든요. 저기서 보기만 해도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자리가 너무 좋아요. 자리가 너무 좋고. 자, 하지만 아직까지 모른다는 거. 와, 스나이퍼 싸움.
스나분의 싸움인데요, 지금 스나분의 싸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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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샷을.
아,
아, 이게 위치가 발각이 됐던 게 조금 아쉽네요. 사실 건디를 바로 좀 잡아줬으면, 아, 조금 더 경기를 또 쉽게 풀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 일단은 지금 트랩팀의 전략이 굉장히 잘 먹히고 있어요. 아직까지 3라운드인데, 네, 템포를 뺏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같은 전략을 옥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굉장히 또 잘 해줬고요.
자, 일단 또 기계까지 또 아무도 없는 걸 보면, 자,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 이때까지 했던 팀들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고.
스피드가 안 나지만 어느 타이밍을 잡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한 방을. 네, 그렇죠. 사실 이 시간을 좀 잘 보는 것 같아요. 느긋하게 해서 좀 마지막 때 거의 집중이 흐트러졌을 때, 들어가요, 들어가요, 중!
네, 떴나요?
자, 중 들어가요. 와, 바로 뒤에도 있어요.
하지만 한 분만 보고 있을 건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같이 올라와서 양쪽으로 퍼졌어야 되는 건데 저쪽으로 이 상황에 대글이라니.
사실은 이렇게, 아, 그렇죠. 아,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없어요. 와! 자, 뒤에도 백업이 있었는데 지금 어떻게 되죠? 뒤에 거? 자, 블루팀이 또 맞은 것 같아요, 지금. 자, 아, 근데 그 상황에 대글이 너무 아깝네요.
아, 이걸 왜 돌려야 돼?
그렇죠. 이거 돌리는 거 아니었으면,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아, 이거, 돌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자, 일단 3대2 상황이고, 일단 중에 가서 좀 많은 이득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 명이라도 좀 끊어줄 수 있다면 또 경기가 또 쉽게, 의외로 또 쉽게 풀어질 수 있거든요, 지금.
네, 일단 방 쪽 보이는데 뭐 계단이나 여기는 또 방 쪽은 숨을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양쪽 사이드에 또 이렇게 숨을 수 있고, 아, 그렇죠.
어딘가에. 네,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이 있을 수 있다. 아, 그쵸.
이거거든요. 스나는 9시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스나이퍼인가요? 스나이퍼인가요?
보여요.
자, 우와!
어깨 보여요. 어깨.
자, 일단은 2대1 상황인데.
한 분 순하고 한 분은 라플이시죠. 방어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아까 스나이퍼가 방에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이게 보는 게 좋은 아, 이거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네, 봤어요. 저게 스나이퍼가 있는데 굳이 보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일단 한 분밖에 못 봤는데요.
그래서 보니까,
한 분, 나머지 한 분이 어디 계실지가 지금.
네, 이걸 몰라서 문제예요, 지금. 라이프, 이거 뭐죠? 와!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
설이 되면 나가시려고 아마 기다렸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또 레드티어스가 또 두 번째 라운드를, 어머니가요? 어머니. <laughs> 자, 또 한 번 가나요?
네, 굉장히 조용하게 소리 없이 가시고.
네네. 아, 이게 트랩팀이 굉장히 그 상대방의 그 템포를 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2대2 상황, 뭐 비슷합니다.
네. 티어스 팀 색깔이 또 워낙 또 이게 쉽게 볼 수 없는 팀 색깔이기 때문에 레드티어스 입장에서는 또 좀 당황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잘 막았기 때문에 잘 막았던 레드티어스가 또 기세를 이어서 또 수비를 또 좀 더 해낼 수 있을지.
이번 경기에서 점수를 누가 따느냐에 따라서 공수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공수전환이 요번 라운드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요번 라운드가 지나면 또 공수전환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레드 티어스 쪽에서는 따는 게 유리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공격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레드티어스의 공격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조금 사실 어떤 쪽이 따더라도 요번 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또 2대2 상황이기 때문에.
네. 자, 그러다 보니까 B 역시 사운드가?
틀린 것 같은데요?
아, 되게 답답한데, 아, 왜 안 오냐 하는데 이때쯤은 틀어질 수 있어요.
아, 네, 아, 그럴 때, 네, 그럴 때.
이때.
아, 왜 안 오지? 뭔가 수상한데, 어디 올치려고 하나 할 때 딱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자, 집중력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레드티어스 팀 입장은 조금 집중력, 발휘해서, 자, 일단 이게 문제거든요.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그래서 궁금해서, 네.
페이스 체크 하면, 네, 페이스 체크 하고 궁금하면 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저게 저렇게 해서, 중에서 안 올라가나요? 안 올라가나요? 자,
일단 올라가줘야 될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죠. 중을 가야 그래도 방이든 옥이든 어디든 좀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중에 들어오시는 거, 네, 막아냈고요.
그렇죠. 아, 지금.
자, 레드티어, 아, 자, 그렇죠.
아, 지금 어저께서 딸리시죠?
일단 확인했어요. 와!
아, 저기 월 샷으로.
와, 월 샷으로 한 대도 못 봤거든요, 지금.
지금 30초도 남지 않으신 상태.
자, 30초가 안 남았는데 2대1 상황이에요. 자, 이러면은 B 가기도 어렵고, 사실 지금 와서 방을 가긴 어렵거든요.
그러면 가야 돼요. 어디든 가야 돼요.
그렇죠. 선택을 해야 되는 입장이 됐어요. 자, 일단 총이라도. 자, 아, 자, 그 근처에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여기서 설을 하시나요? 분명히 근처에 있을 텐데요.
왜냐면 갈 수 있는 데가 마땅히 없기 때문에 레드티어스 팀도 알 거란 말이죠. 자,
아, 피가 1, 피가 1!
천천히만 쐈으면, 아, 이게 조금만 차분하게 쏘셨으면 분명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아, 네. 하지만 설점은 챙겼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공수전환이 또 진행이 되고요.
네. 네, 지금 3대2 상황.
자, 공수전환이 됐고 3대2로 지금 레드티어스가, 네, 한 라운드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두 팀 다 승이 없는, 네, 팀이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를 꼭 이겨야 돼서 그런지 굉장히 또 막상막하의 경기가 또 벌어지고 있어요.
네.
자, 레드티어스 팀의 공격이 조금 기대가 됩니다, 일단.
네, 레드티어스 팀은 또 트랩팀과는 다르게 또.
그렇죠. 사실 레드티어스 팀이 색깔을 많이 보여준 라운드가 많이 없었어요. 사실 전경기에 또 스테이션이었기 때문에.
네, 일단 중쪽에 세 분이 가 있는 상태인데요.
네. 자, 폭. 자, 일단은 잘 피했어요. 자, 저렇게 폭이 맞았어요.
아, 여기서 노출됐죠.
자, 저렇게 폭이 오면 대충 B의 수비 위치가 어딘지 대충 감이 삥삥. 자, 감이 오거든요.
<laughs> 핑핑.
자, <laughs> 자, 스나이퍼.
<laughs>
자, 중을 지금 한 번만 보고 계시는 것 같죠, 지금?
아, 이게 중옥에서 아래 내려다보는 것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와리 치면서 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왔다 갔다 하면서, 네. 그게 또 굉장히 또 잡기가 어렵거든요, 스나이퍼 입장에서는. 자, 레드티어스 팀 역시 지금 좀 트랩 팀의, 자, 중을?
아, 근데 지금
자, 트랩팀의 또 템포를, 와!
아, 네!
용님이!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자, 가야 돼요.
아, 지금 두 분이!
이게 뭐죠, 지금? 자, 백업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
근데 지금, 다른 데가 있는 라플분이 오셔야 되는데.
자, 그렇죠. 아, 이게 지금 백업 오는 분을 끊었으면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되면 또 이미 다 자리가 잡혀있는 상황이거든요, 블루팀 쪽에서.
아, 그렇죠.
자, 이러면은 중보다는 좀 다른 곳으로, 아직 좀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충분히.
어, 깜짝이야.
놀래라! 우와!
깜짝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하면, 연수원님이!
우와! 우와, 연수원님이 지금.
일단 용님만 남으신 상태.
자, 2대1 상황인데, 자, 일단 반샷을 맞았어요. 자, 반샷을 맞았어요!
총을 바꿨죠, 바꿨죠. 아, 여기서 솜주까지.
우와! 좋아. 아, 네.
아, 이번에 연수원님이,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 연수원님 좀 많이 해주셨어요. 자.
일단 3대3 또 동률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3대3까지. 자, 이러다가 매치까지 갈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비슷해요.
네, 양팀이 너무 지금 치열하기 때문에, 자, 트랩팀이 보여줬던 색깔을 레드티어스 팀도 어느 정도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트랩팀은 진짜 신기한 게 중도 내려와서 작업도 안 하세요.
네.
칼작도 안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폭도 안 던지세요.
네.
그냥 최후 후방에서 보시는 것 같아요.
한 방에 바로, 네. 그렇죠. 자. 아, 이게 한 번 중에서 스나이퍼한테 죽게 되면, 발옆으로, 위치를 확인했는데.
오!
자, 위치 바뀌어야 돼요. 위치 바꿔야 돼요. 저러면,
일단 저렇게 확인을 하면서 들이대진 않더라도, 아, 저쪽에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브리핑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수비 위치가 있다는 걸 아는 것 자체가 벌써 공격할 수 있는 방향을 또 정하기가 굉장히 또 어렵기 때문에, 아니, 쉽기 때문에 저렇게 페이스 체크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죠. 페이스요?
아, 페이스 체크, 네. 아, 네.
<laughs> 발음이 아주.
좀 순하게 발음을, 네. 자, 일단은, 나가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안 돼!
나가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궁금하면 치는 거라고!
궁금하면 치는 거예요.
궁금하면 치는 거야!
아, 네. 아, 잘 참으셨어요. 잘 참으셨어요. 자, 일단, 아, 네.
잘 참으셨어요?
잘 참으셨어요. 사실 저거 나가봐야 저기에 뭐, 저 레드팀이 굉장히 또 적극적으로 중을 보고 있어요.
오,
아예 자체를 그냥. 자, 이러면은 트랩팀은 사실 후방에서 보는 게 안전할 수 있어요. 안전할 수 있으나 이게 백업 동선과 엇갈리게 되면 이게 한번 뚫렸을 때 돌이킬 수 없는 실수가 돼버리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런 점을, 또 위치를, 자, 위치를 좀 변경을 하면 블루팀 입장에서 조금, 아, 근데, 네. 자, 아, 이거였군요.
완전, 그렇죠. 아예 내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거, 자, 일단은, 와, 좋아요.
아, 지금, CYX님이,
자, 일단은, 네. 자, 5대4 상황까지 만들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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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냥 안 들리는 게 좋아요. 그냥 오는 걸 따면 돼요.
궁금하면 치는 거거든요. 궁금하면 치는 거거든요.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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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한 번 더 같이 있었는데, 아, 네.
자, 아, 있어요, 있어요. 확인했어요. 자, 확인했고.
30초도 남지 않은 상태.
자, 이러면 레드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지금.
아, 지금 두 분밖에 남지가 않아서.
네, 시간을 많이 소모를 했는데 그만큼의 작업한 효과가 별로 없어서, 아, 네.
아, 여기서 맞지가 않네요.
자, 아, 이거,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자, 레드티어스 팀이 조금 시간을 좀 끌어보려고 했으나 작업하는데 조금 차질이 좀 있었던 것 같고.
네, 일단 네, 또 다시 트랩팀이 앞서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계속 엎치락 뒤치락해요.
네, 자, 이번에는 레드티어스 팀이, 사실 레드티어스 팀도 조금 이럴 때 템포를 좀 빠르게 가져가면 오히려 트랩 팀을 조금 어렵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난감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렇죠. 절대 안 나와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방송은 6월 5일까지 매주 화수목 진행됩니다.
트랩 팀은 네. 자, 일단은 트랩 팀은 뭐, 네, 어차피 뭐 블루팀이 블루의 입장이기 때문에 최대한 항상 후방에서, 네, 최후방에서 지금 수비를 하고 있고, 자, 레드팀이 조금 신선하게 공격을 좀 하면 사실 트랩팀도 조금 말릴 수 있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뭔가 어떻게 뭔가 플레이를 할 것 같은데요, 지금.
네네. 일단은 한두 명씩, 네, 집합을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자, 이게 트랩팀이, 와, 이거 조금 강력하다고 봐요, 저는.
와,
네.
이게 먹히면은 정말 대박인데요.
조금 강력, 네. 먹히면 엄청 좋은 전략이며 또, 아, 요게 여기서 좀 잘해줘. 여기서 한 명만 따주더라도.
여기서 용님이 지금 작업을 잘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죠. 자, 일단 들어가.
자, 작업 치고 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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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건디에서 스나이퍼가 있어요.
건디 확인해, 건디. 건디를 바로 잡아줘야 돼요.
와, B를 지금, 네. 자, B를 스나이퍼가, 자, one shot, one shot, one shot.
반사.
자, 와, 네.
여기서, 와, 여기서 소심이.
와, 좋아요, 좋아요. 일단 좋아요.
하지만 잘 막아줬어요.
네, 자, 일단 3대2 상황이고, 자, 일단은 들어온 데까지 확인.
여기서, 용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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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점프가.
용님만 외롭게 남으신 상태.
아, 네. 자, 아, 이게 사실은 조금 중을 같이 올라가 줬으면.
같이 올라가서 이게 퍼졌으면은 조금은,
그렇죠, 그렇죠. 자, 아니면 이렇게 중 빼고 보는 거라도 조금 잘라줬으면 조금 더 좋은 상황이 마련되지 않았을까. 네.
좀 아쉽네요. 잘 먹혔으면 정말 대박인 건데.
네. 아, 씹혔어요. 총알이 안 나갔어요, 지금. 아, 두 명이나, 아, 네.
여기서.
아, 방을 좀 어떻게 혼자 해보려고 했으나, 네.
멘탈이 붕괴되는 채팅창의 모습.
아, 큰일 났어요. 키보드가 지금, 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자, 일단 5대3으로 또 트랩 팀이 또 앞서가고 있고, 자, 레드티어스 팀은 조금, 네, 빠른 공격을 좀, 자, 자, 아, 네, 아, 이게 각도가, 아, 저게 앞으로 점프하면서, 아,
아, 일단, 잘하려고 있었는데. 네, 일단 트랩팀이 어떻게 보면 2라운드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트랩팀 입장에서는 좀 더 여유로울 수 있어요, 지금 상황까지는.
여유로울 때가 제일 위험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항상 5라운드까지 따고 내리 또 몇 라운드를 내주는 경우가 또 있거든요.
하지만 뭐 두 라운드 차이는 뭐 충분히 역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역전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자, 또 블루팀이 조금 이제까지와 좀 다르게 좀 수비가 뭐라 해야 되죠?
지금 개구 쪽 발이 있었는데요.
네, 네. 자, 일단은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자, 중수비는 뭐, 와, 저거는 들어가면 한 명씩만 잡고, 어?
아, 이분들 정말. 아, 지금, 네, 기계 쪽 있는 걸 보았죠?
네. 한 명씩만 잡고 죽어도 저것도 레드팀 쪽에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자, 중까지 들어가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아, 네, 지금 중옥 작업 치고 가나요?
자, 빠르게, 와!
아, 가나요? 아, 여기서.
자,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
잡히지도 않았어요.
네. 잡히더라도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지금 폭 던지고 있을 때가 아니어도 폭 왔어요.
아니에요, 지금 붙어있는 거를 누가 브리핑 해줄 수도 있어요.
폭 왔어요. 네, 아, 네. 자, 자, 와, 이거 벌써 백업이 방이랑, 아!
이거 두 명, 아, 위험해요. 아, 와, 중옥 양각이.
와, 백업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
아니, 중옥을 완전 양쪽에서 벽에 붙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자, 올라오기도 힘들게 받고, 와.
아, 네. 이렇게 해서 6대3으로 트랩팀이 승리하면서 조 2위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